자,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네, 정말 굉장히 오랜만에 스타듀밸리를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실황 여름 납량 특집, 네, 앨런 웨이크 실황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스타듀밸리로 왔습니다. 스타듀밸리를 지금 한 달하고 지금 열흘 더해서 한 40일 만에 지금 하고 있고요. 그거에 지금 방송은 앨런 웨이크 실황을 끝내고 한 3주 정도 만에 다시 켜가지고 네, 왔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왔냐라면은 뭐 그냥 제가 많이 나태해지고 게을러가지고 <laughs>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거에 막 다른 게임들도 막 한다고 그것 때문에 이제 방송을 많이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 게 8월 28일이고 굉장히 이제 8월 말인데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제가 학교 개강을 해서 다시 학교 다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또 영상이 업로드 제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네, 변명거리 초반에 얘기했고요. 일단 저번 스타듀밸리에서는 이제 드디어 3년차 봄 1일이 됐고, 그거에 진저섬에서 이제 바다 해적 유품 퀘스트, 네, 버디의 유품 퀘스트 완료해서 진저섬 황금호들을 좀 많이 얻어줬었고, 진저섬 상인이 열려서 그걸 통해서 이제 묘목들을 좀 살 수 있고, 그거랑 여러 아이템들 살 수 있는 걸 네, 확인할 수 있게 됐죠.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또 새로운 연도 차에 이제 봄 1일이 됐기 때문에 농장 정리랑 이제 농작물 심는 걸로 이제 시간을 거의 다 보낼 것 같고요. 만약에 뭐 그걸 다 하고 시간이 좀 남는다면은 뭐 진저섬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3년차에 스타듀밸리 마을에 뭔가 좀 달라진 게 있는지 좀 둘러보는 걸로 이제 영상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아, 이거 저번 영상에 봤던 거 영상 그대로 다시 또 나오네요. 스킵은 안 되고요. 네, 다시 봅시다. 오랜만이네. 내 소중한 손주야. 우리 마지막으로 이야기한 지도 여러 해가 지났구나. 그때 넌 그저 작은 소년이었지. 기억나니? 그 후로 많은 것을 잃었구나. 네가 나를 잊을 수는 있어도 난 쭉 여기 있었단다. 보다시피 내 몸은 이 세상을 떠났지만 내 마음은 언제나 스타듀밸리에 있을 것이란다. 벌써 네가 여기 온 지도 2년이 지났구나. 네가 정말 자랑스럽단다, 내 손주야. 나를 훨씬 능가한 농부가 되었구나. 네가 우리 가문에 크나큰 영예를 가져다 주었어. 아, 이제 해방되는구나. 내 영혼이 드디어 쉴 수 있겠어. 축복한다, 얘야. 이제 트위치 갔어. 내 농장의 미래는 이제 네 손에 있단다. 그럼 잘 지내거라. 할아버지 갔어. 잘 개가지고. 네. 자, 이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농장 정리하고 이제 새로 심는다고 제가 이거를 그때 인벤토리 정리 다 했었죠. 뭐 이제 강철 쓰레기통 사용 가능해졌다 하니까 또 클린트 좀 보러 가줍시다. 그리고 맞다, 자급자족 농경생활 정보 아저씨 이제 은퇴한다 해가지고 이제 재방송만 나온다 했었죠. 자, 일기예보 봅시다. 네, 람닥과 창렬할 것입니다. 자, 페렌제도 날씨, 진저섬도 종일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 오늘 운세 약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운을 바라기 어려울 것입니다. 농경생활 정보. 이제 막 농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첫 작물이 자라는 것을 기다리면서 나무를 베거나 야생식물 채집해서 돈벌이할 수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시간 지체 없이 가보도록 합시다. 오면은 이제 레아의 이벤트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의 이게 묘지에 양초 4개가 켜지네요. 근데 저거 양초 개수가 제가 알기로는 저것도 무슨 이게 진행하면서 무슨 진행도 같은 그런 걸 알고 있는데, 뭐 아무튼 안녕 망쇼, 아름다운 날이네. 안 그래? 선물 하나 가져왔어. 너만을 위해 제작한 조각상이야. 짜라잔. 이건 그거죠. 맨날 레아가 두드리던 그거. 레아의 목조상을 받았습니다. 제목은 망쇼에 대한 내 기분이야. 마음에 들길 바래. 레아가 저를 보면 나는 생각이라는 거니까 레아는 저를 보면 약간 몸이 베베 꼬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laughs> 나 이거 버프도 한번 받아봅시다. 버프가 속도의 축복 0.5. 오, 이거 좋네요. 지금 뭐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농장 정리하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쓰여서 집중을 하기 위해서 자막 하나를 좀 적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편집 <laughs> 영상에서는 아마도 이게 아예 잘려져 있거나 아니면 빨리 감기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농장 자 심을 수 있게 밭도 갈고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이제 산모작 밭 3개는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봄에 이제 작물을 심으려고 여기다가도 이쪽에다가도 이제 밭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이제 당근 씨앗 해가지고 우리 고루시 말 친구 먹일 당근을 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는 뭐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꽃을 심으려고 하는데 무슨 꽃을 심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봄에는 꽃을 또 심는 것도 이게 범위가 약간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벌통마다 범위가 약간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와, 건초가 많네요. 건초가 많아가지고 이거 당분간은 그냥 닭장이랑 여기 외양간에 있는 애들 밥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게 편집해서 잘 안 나왔겠지만은 확실히 이게 물 뿌리개 범위가 늘어나고 괭이 속도가 많이 늘어나서 그런지 농장 이거 하는 거 시간 엄청 많이 잘 줄어드네요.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예상보다 이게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한 새벽까지도 바라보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빨리 끝났으니까 뭐 다행인 거죠. 그죠? 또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물 뿌리개 한 번 하는데 스프링클러 1인 스프링클러 하나가 이게 커버가 되니까 시간이 확실히 많이 줄더라고요. 오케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하진 않네요. 자, 그러면 여기 농장에 있는 애들 좀 다 빼주고, 이렇게 여기 레아, 여기 레아란다. 로빈 얘는 지금 그거 하고 있죠. 그 제가 저번에 철갑상어 그거 얻어가지고 제가 연못에 넣으려고 지금 저렇게 지금 만들고 있고, 아, 속도 0.5 버프 받은 게 좀 크네요. 이거 없었으면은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 게임은 확실히 빨라야 좋아. 확실히 빨라야지 대부분의 일들을 다 할 수 있어. 다음 날도 이거 그냥 농장 정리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내일 생일 있나 혹시? 아, 내일 생일 없네. 잘 갑시다.
어? 뭔진 모르겠지만 부엉이 소리가 들렸는데? 뭐지? 저것도 무슨 농장 이벤트인가? 봄의 이튿날 이 다시 밝았네요. 첫날 잘 보내서 다행이네요. 자, 일기해봅시다. 내일 종일 마크 할 것입니다. 내일 종일 비가 올 것입니다. 오늘 운세 어느 정도 불쾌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운을 바라기 어려울 것입니다. 행운 바라기 어렵다니까. 그러면 오늘도 그냥 마을 좀 돌아다니면서 할 거 해봅시다. 지금 밑에 로빈 다 된 것 같거든요. 근데 다 됐네요. 이제 여기다가 그럼 이제 철갑상어 제가 저번에 이제 마트에서 산 거 있어서 그거 넣어줍시다. 그럼 얘네도 마찬가지로 저거 표지판 만들어줘야겠죠? 표지판 이렇게 넣어주고. 오케이. 농장 정리하려고 합시다. 이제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여기 열어가지고 저 돼지 송로버섯 만들 수 있게 개방을 해줍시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것도 또 한번 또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 느낌에 위쪽으로 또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할아버지 묘지? 무덤? 무덤, 묘지라 해야 되나? 무덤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저기 근처에다 그냥 깔아줄까 싶습니다. 그냥 길처럼 해가지고 양옆에다가 그냥 깔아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진짜 여기 나무 저거 때문에 내가 지금 저거 몇 번을 부수고 해야 되니? 제가 미적 감각이라던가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농장 꾸미기를 꾸미는 거 자체를 엄청 못해가지고 그래서 타이쿤 같은 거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손만 대면은 이상해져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거 그리고 양초 켜지는 거 이것도 뭐야? 어? 할아버지의 사당 뒤에서 특이한 석상을 발견했습니다. 완벽함의 조각상. 순 이리디움으로 제작됐습니다. 왜 이리디움이 아니라 이리디움이냐? 이거 뭐지? 이것도 뭐 주는 건가? 이것도 막 저거 행운의 조각상처럼 뭐 주고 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어? 내가 알기로 이거 그 완벽 저런 거를 보려면은 좀 진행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 진엔딩을 보려면은 저거를 벌써 주신다고요? 아닐 텐데. 농장 정리 때 이렇게 마무리했고, 아, 저 밑에 있는 저 나무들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제가 계획한 건 뭐냐면요, 이 할아버지 이 사당? 이 주변에다가 이렇게 약간 길을 좀 깔아가지고 이렇게 가는 길 이렇게 깔아서 좀 만들어 줄 거고, 일단은 그거 말고 없어요 <laughs> 지금. 아, 그거에 지금 이쪽 부분에 그냥 그 슬라임장? 슬라임 키우는 곳? 그거를 하나를 지금 깔 생각입니다. 네, 그거 하나 만들어 주고, 여기 밑에는 뭐 꽃 해가지고 멋있갱이냐 그거 스프링클러 좀 달아주고 일단 깔아줍시다. 저거 뭐 줄지는 모르겠다. 저것도 만약에 뭐 주는 거면은 굉장히 thank you긴 하죠. 어, 뭐야? 어, 왜? 뭐야 이거? 돌부엉이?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품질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뭐야 이거? 나 진짜 몰랐음. <laughs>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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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치고 진짜 몰랐음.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있어? 아까, 아, 설마 아까 그 막 부엉이 그 소리야 설마 이거 얘인가? 다시 또 이거 얘도 집에다 넣어줍시다. 그랬나 보다. 부엉이 막 그 소리 들렸던 게. 자, 그럼 일단은 꽃을 뭘 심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마을 가면 왠지 또 이벤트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또 3년차 봄 돼가지고 이벤트 같은 거 안 열리네요. 자, 꽃 봅시다. 튤립, 재즈 말고 없네요. 둘 중에 근데 뭐가 좋은지를 모르겠는데? 재즈가 일단 비싸거든요? 이걸 사봅시다. 8개가 커버가 되니까 이렇게 56개 해가지고 한번 이거 심어보러 갑시다. 재즈 씨앗 그거 해주고, 무지갯빛 슬라임, 심령체. 아, 근데 이거 해보고 싶긴 한데 그냥 일단 이거, 아 맞다. 그리고 로빈네 갑시다. 로빈네 가지고 돈 줘서 저번에 그거 있었죠. 마을에 길 뚫는 거, 그거 해봅시다. 아 맞다. 로빈 맞다. 얘네들 화요일 그거 하지? 아하. <laughs> 일단 로빈도 포함이었지 여기 생각해보니까. 자, 그럼 이거를 스프링클러를 8756 이렇게 해주고, 안 맞다. 크기가 세상에 크기가 안 맞는데? 양봉장 더 만들어야겠는데 이거? 잠깐만, 여기 뭐 생겼는데? 뭐야 이거? 원래 있던 건가? 저기 혹시 낚시 되나? 쭉 늘려서 하면? 저기 원래 뭐가 있던가? 없던 걸로 기억했는데? 양봉장을 또 처음 해본다. 제가 양봉이나 이런 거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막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개불편할 수 있긴 합니다. 아니 뭐 이걸 이따구로 해 이러면서. <laughs> 자, 이렇게 일단 다 심어졌고, 이제 그러면 여기 다니는 게 좀 불편한데, 이쪽으로 다니는 게 이쪽으로 다닐 수가 없는데 이제 무조건 이쪽으로 문 열고 다녀야 되는데 귀찮네. 저건 또 조만간 또 손을 봐야겠네요. 저 양봉장 저거, 아 양봉장 한 번 하는 거 더럽게 힘드네 진짜. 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 됐네요. 슬라임장 같은 거는 일단 내일은 이쪽에 다 좀 길을 좀 깔아봅시다. 할아버지 집까지 갈 수 있는 길을. 물론 이제 내일 만약에 운 좋다면 뭐 오랜만에 또 진저섬 가야죠, 그죠? 또 진저섬에 농사한다고 깔아놓은 곳들이 있으니까 일찍 자러 갑시다. 할 것도 없습니다. 네. 일단 내일 할 걸 때 좀 정해진 것 같네요. 내일은 일단 로빈네 가가지고 길을 좀 뚫어주고, 다음에 뭐 운 좋으면 진저섬 가주고, 아니면은 저 할아버지네 길 쪽 좀 만들어주고, 클린트도 갔었어야 했네요. 클린트한테도 한번 가줍시다. 어쩌다 보니 벌써 봄에 3일째 됐어요. 오 뭐야, 아 이것도 뭐 주네? 오 야, 이리듐 8개? 이리듐 광석 8개? <gasps> 야 이건 큰데? 좀 주는 게? 오늘 운세 지금 형들이 어느 정도 불쾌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운세가 안 좋네요. 내일은 종일 비가 올 것입니다. 펜즈도 내일 비 온다 하네요. 서스 여왕 재방송. 아 맞다, 이거 비 올 때 진저섬 가야 되는데 그죠? 그 진저섬 우측으로 가면 나오는 그 보석 놔두는 거기 석상에다가 보석 놔주면 이제 황금 모드 주니까 그죠? 자, 커피콩 5개, 커피콩 5개 다 가져다 달랍니다. 특성된 블로피시어란 얼마니? 784원. 이것도 생각보다 가격이 좀 세네? 오 좋습니다. 이렇게 물고기들이 행복해 보입니다. 못생겼어 물고기. 마치 나와 비슷하군. 나를 닮았어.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이거 길을 좀 이어줍시다. 저 돌길을 좀 예쁜 거 없나? 돌이 많으니까 돌이랑 나무가 많이 없네 지금 보니까. 돌길은 이거 그래도 할아버지 사당인데 그래도 좀 예쁜 거 해드려야지. 두 번째 이걸로, 아 이거 첫 번째 이걸로 합시다. 이게 좀 더 약간 농장 바닥이랑 뭔가 어울린다. 그걸 해주고 나무바닥도 좀 만들어주고. 아 이거 너무 좀 그런데? 이게 나을란가?
아닌가? 이게 나은가? 이걸로 합시다. 그냥 이걸로 하죠. 어차피 돌도 많은데 뭐. 오, 딱. 오, 잘 맞는데? 오, 이걸로 만들기 잘했다. 근데 되게 갑자기 뚝 끊기는 뭔가 그런 느낌 들어 여기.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지만 저는 농장 꾸미는 거 정말 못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제 호박 다 썼습니다. 네. 마지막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오케이. 자, 이제 호박 다 썼기 때문에 당분간 네, 또 이제 마을에서 이제 제 농장에서 들어올 수익이 이제 좀 없을 것 같네요. 당분간 또 네. 이제 또 뭘 해야 될까요? 아, 다 클린트 참 저 들려줍시다. 클린트 네 가가지고 이거 강철 쓰레기통 네, 이거 또 바꿔준 게 아니라 그 업그레이드 된 거 받아주러 갑시다. 근데 어디 갔냐 내 말? 내 고르시 어디 아, 여기 있네. 걔 가서 짜라잔. 오, 강철 쓰레기통 받았습니다. 오, 좀 예쁜데? 생긴 거? 황금 쓰레기통. 아이템을 버릴 때 본래 가격의 45%를 받습니다. 아, 45%구나. 예전에 저는 그 뭐냐 70%인가 그랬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마을 곳곳에 길 뚫는 것도 해줍시다. 동네 몇 군데에 지름길을 만들고 싶다고? 그래, 가능해. 30만 골드면 될 거야. 고마워. 내일 시작할게. 3일 정도면 다 될 거야. 펠리컨 마을 이거 저번에 만들었는데 이거 뭐 안에 주민들 좀 있을란가? 아니 근데 이거 만들어도 주민들이 없는데? 이 왜 복구시킨 거야? 그냥 조자만해서 팔지. 창고로. 어? 저 아무도 안 쓰는데. 왜잉? 아, 맞다. 저기 가야 된다. 그 진저섬 가야 된다. 진저섬 빠르게 갑시다. 그러면 이 밑부분에 이게 파란 거, 잠깐만, 저번에 밑부분 넣었던 걸 기억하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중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얘네들. 중복 나오면 좀 골치 아픈데? 아, 안 넣었다, 안 넣었다. 오케이. 이게 하고 농장으로 가보자. 아니다. 아니, 나 호미 안 들고 갔어. 어이, 좀 많이 자랐는데? 아직 다 자란 거 아니겠죠? 이게 해변가 이쪽에는 아직 안 나왔네요. 더 나오면 좋았을 것 같은데. 비 오는 날에 무조건 한 마리씩만 나오나? 저 빨리 저 채워서 황금오즈 얻고 싶은데? 황금오도 얻어가지고 저거 묘목 얻고 싶은데? 묘목을 얻어서 황금오즈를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게 돼가지고 지금 제가 해야 될 게 이거거든요? 바나나 나무 묘목. 뭐야, 이거 할 수 있네 애초에? 이거 어떻게 한 5개 주면 됐었네? 뭐야, 파랑새 가면? 섬 상인처럼 보일 수 있는 모자. 이것도 뭐 매번 바뀌나 보네요? 바나나 푸딩 몇 조각 30개 제작법, 디럭스 보습토양 제작법. 맞다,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아, 나 저것도 빨리 해야 돼. 나 저것도 해야지 빨리. 이제 황금오즈 거의 100개 모여가지고 저 100개를 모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는 방에 100개 클럽에 나도 빨리 들어갈 수 있는데 왜 들어갈 수가 없니? 갑시다. 어쩔 수 없네. 그럼 내일 할 것도 정해졌네요. 용이 빨리 들고 와가지고 저 바나나 나무 묘목이랑 몇 조각도 좀 들고 와서 저 바꿔주고, 가능하면 진저섬 뭐 광산 좀 약간 돌아다니면서 잉걸불 파편네 그것도 좀 얻어주고, 일단 돈 200만원 먼저 생기면은 저 크로버스한테 가가지고 지팡이를 먼저 사야 됩니다. 그것도 좀 중요하긴 해요. 3년차인데 아직도 없어가지고. 물론 제가 이제 헛간 같은 거 짓고 농장 발전한다고 막 이것저것에 좀 돈을 많이 쓴 것도 있긴 한데, 제가 흥청망청 돈을 막 쓴 것도 있기도 하고 3년차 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에.
근데 여기 나무는 뭘로 심어주는 게 제일 좋을까요? 제가 여기 나무 뭐 심어줄지 제가 생각을 안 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사일로로 그냥 쭉 그냥 올려버릴 거고, 여긴 또 이제 틈 생겨서 안 되네. 여긴 또 나중에. 맞다, 저거 너굴맨 꾸러미도 해줘야 되는데 너굴맨 꾸러미 한번 볼까요? 목말라 주스 필요해. 아 맞다, 이거 해야 되는구나. 야생고추냉이 주스. 잠깐만, 이거랑 콜리플라워 절임. 아, 콜리플라워 하나 사야 되네. 콜리플라워 하나 사줍시다. 야생고추냉이 주스, 이거는 그냥 길 가다가 야생고추냉이 하나 보이면 그냥 주우면 될 것 같은데, 이런 데 돌아다니다 보면 하나쯤 있지 않을까? 제발 있어야만 해. 나 저거 의식하면서 찾으러 다닌다고 거의 귀찮은데. 제발 야생고추냉이 있어주라. 아니 왜 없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이거 하나는 그냥 꽁으로 했네요. 저게 이제 끝이겠죠? 꾸러미 더 이상 없을 것 같은데. 꾸러미 너무 많이 해줬어. 3개인가? 4개인가 있는데? 쟤네들 꾸러미. 자, 자러 갑시다. 남은 한 3, 4시간 또 알차게 썼네요. 커피콩 저거는 여름에 심어주면 되고요. 자, 봄에 4일째 이번 녹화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스타듀밸리 언제 할지도 몰라요. <laughs> 라고 하기에는 이제 또 학교 개강하고 나면은 그래도 뭐 자주 하겠죠 제가 뭐. 뭐야 이거? 구운 헤이즐넛. 굽는 과정 덕분에 진한 숲의 맛이 납니다. 음식도 주는구나. 오늘 한다 했는 거, 용이발 5개랑 뼈조각 30개. 다음에 토란 저거 다 자랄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거 이리든 놔두고 가서 또 수확 좀 해주고. 일기예보. 네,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자, 페렌제도도 화창하다고 하네요. 오늘 운세. 정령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건강생활 정보. 자, 이건 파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거고. 파하하하. 죄송합니다. 진저섬 광산 갑시다. 오늘은 운이 좋다 했으니까 진저섬 광산에 이제 광산 정동성을 발견할 확률이 늘어납니다. 당근 다 자랐으니까 당근도 수확. 당근 되게 빨리 자란다. 둘째 날에 심었던 걸 기억하는데 나 이거? 그럼 이거 사막 넘어가기 전에 광산 이거 마을 한번 가가지고 클린트한테서 쓰레기통도 좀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음에 피에른에 가서 콜리플라워 저거 하나 씨앗 사가지고 절임도 만들 준비해 줍시다. 확실히 계획을 약간 세워놓으면서 하니까 금방금방 뭔가 잘 된다. 이거 지금 거의 다 자랐을 거예요. 야. 뭐야? 어? 나 망고가 있었네? 나 망고 묘 먹고 있는데 왜 그게 없냐? 바나나는 왜 없지? 이거 망고 어디다 쓰더라? 망고 쓰는 데가 있던가? 뭘로? <laughs> 야, 아무튼 일단 모르겠습니다. 여기 넣어놓자. 진짜 진짜 모르겠음. 진저섬 또 그거 공략 봐야겠다. 망고 어디다 쓰는지. 자, 뭐 농장 봐주고 다 봐줬으니까 아, 자원이 넘쳐나는구만. 아주 마음에 들어. 근데 진짜로 이거 시즌2 찍는다고 다시 처음부터 해버리면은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미친 듯한 상대적 박탈감. 오케이, 야씨, 뭐 이렇게 풍부하구만. 자, 그럼 해변 토템 타고 갑시다. 그 새 친구가 여기 오른쪽에 나오면 참 오른쪽에 왼쪽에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여기가 수확 아직 안 되네? 좀 기다려야 되나 보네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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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루비. 그럼 이거 이제 다 됐고. 근데 이거 잠깐만, 루비 하나 또 있었지 않았나? 어딘가에?
아, 없었네? 넣으면 짜란 하면서 황금원 5개. 어두운 구름이 올 때 여정을 시작하라. 이제 저번에 봤던 거죠? 이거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줄 겁니다. 네, 한 번만 딱 할 수 있는 거라서 올라가서 또 바꿔 먹어줍시다. 자, 바나나 나무 묘목 하나만 하나 넣어주고, 바나나 푸딩 제작법 이렇게 먹어주고. 아, 이거 망고를 이런 거 살 수 있구나. 화산 사진 이런 거. 자, 오랜만에 진저섬 화산 광산은 뭐다? 편집. 아, 근데 지금 그러고 보니까 제가 지금 물 뿌리기 안 들고 왔어요. 용암 안 나와야 되는데 가는데. 근데 이번 영상 목적은 근데 다 이뤄가지고 크게 나쁜 건 없는 것 같네요. 맞다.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기엘한테서 보상받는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받으러 갔어야 했죠. 그죠? 저기 완벽함의 석상? 저기서 그러면 이제 매번 이리듐을 좀 주면 이제 이리듐 캐로 굳이 사막 광산 안 가도 되겠는데요? 여러분 컨텐츠 하나 또 사라짐. 그리고 난 길이 막힘 이제. 내 길 막힘. 컨텐츠도 사라지고 내 길도 막히고 정말 앞날이 캄캄해졌구만. 올 때마다 안 들고 와 자꾸 내가 이거. 어쩔 수 없다. 집에 갑시다. 자, 일단 캔 거는 이렇게 좀 캤네요. 이거 얻은 게 제일 크고 이거 진짜 많이 얻었다. 마그마 버섯 좀 많이 얻었네요. 저 망고가 진짜로 먹는 거 말고 쓸데가 없나? 쓸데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오, 뭐야? 분명 당근을 넣었는데 고대과일이 나오네? 고대 씨앗이 나오네? 이거 고대 씨앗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이거? 뭐냐, 씨앗 생성기 넣어가지고. 그래서 초반에 만약에 저거 넣었는데 씨앗 뿌린다고 넣었다가 초반에 저거 뜨면 진짜 굉장히 큰 이득이거든요 저게. 갑자기 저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지금은 딱히 필요가 없는데 저거 지금 나와도. 아, 물론 이제 디럭스 보습 저거 하면 뭐야, 살 수 있네? 조만간이 아니라 살 수 있었네요 이제. 네, 저거 해가지고 온실 한번 또 갈아 엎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밑에 양봉장에 꿀 나왔나? 저거 내가 알기로 밖에 한 5일인가 놔둬, 이거 한 3일인가 4일 갖다 놔둬 놓으면 저거 나올 텐데 아닌가? 양봉장 봅시다. 아, 이거 얼마나 걸린지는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오랜만에 한 스타듀밸리 녹화를 했는데 이번 영상은 뭐 제가 해볼 오랜만에 한 달, 네, 한 40일 만에 와가지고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마무리가 됐네요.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가 좀 말이라던가 이런 게 <laughs> 네, 스타듀밸리 또 하는 게 약간 서툴렀을 수도 있고 또 이제 간만에 복귀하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좀 허둥지둥 됐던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영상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 있는 이 밭들 삽모작 할 수 있게 영상 정리하면서 이제 하는 거는 이제 완료가 됐고요. 일단 이것만으로도 저는 큰 지금 수확이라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이제 스타듀밸리 하러 와가지고 네, 그거에 또 이제 진저섬 가서 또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바나나 나무 묘목도 하나 얻어줬고 그리고 황금호두도 얻어줬고 저도 몰랐던 이제 완벽한 석상 갑자기 하나 얻어가지고 이제 이리듐 수급하고 하는 거는 이제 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마무리 멘트가 약간 좀 횡설수설하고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는데 자, 아무튼 <laughs> 저도 지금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네, 다음 또 스타듀밸리 녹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계속 네, 또 스타듀밸리 녹화 꾸준히 하겠습니다. 조만간 또 이제 컨텐츠 떨어지겠다 싶으면 이제 또 실황으로 새 게임 가져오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스타듀밸리 녹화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